제가 어린 나이에 하필 제가 개업하고 하던 그 시기에 그런 문제가 유난히, 유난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자세히 좀 들어보면 그 근본적인 원인도 대충 알겠고, 그러면 정말로 극단적인 최종 결론 헤어지는 게 해결책이냐? 어, 이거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해가 오해를 낳고 갈등이 갈등을 낳고 불신이 불신을 낳고 미움이 미움을 낳아가지고 사실은 원래는 요만한 차이였는데 지금은 이만해져가지고 감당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때 그랬습니다. 부부 클리닉 같은 데 가서 남녀 역할을 바꾸는 거 한번 해봐라. 그리고 다시 갔다고 다시 상담 와라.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 경우 꽤 많았어요. 근데 대개 부부 상담소를 갔다 온 사람들은 다시 오지 않았어요. 역할을 바꿔보니까 이해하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왜 그랬지? 서로. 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사람 관계도, 여당과 야당과의 관계도, 남과 북의 관계도, 또 진영과 진영 관계도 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화 소통이 정말로 중요하다. 그리고 서로에게 득되는 길을 가자.